백 미터 여자 고등부 우승자 송수하 선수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먼저 우승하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오늘 몸이 별로 컨디션도 안 좋았는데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우승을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
네, 이 송수하 선수를 이제 어, 잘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자기소개 한번 간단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전남체육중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송수아이고 백 미터 선수입니다.
네, 이 송수하 선수가 이제 백 미터를 뛰고 있는데 혹시 앞으로 선수로서 세워보고 싶은 기록이 있을까요?
일단 십이 초 일에서 빵 정도 뛰어보고 싶고, 어, 네, <laughs> 그 정도 뛰어보고 싶어요.
네, 어, 이 백 미터 사실 선수들 뛸 때 스타팅 라인에서 어떤 생각할지 되게 궁금하거든요. 송수하 선수는 어떤 생각하세요?
저는 저 응원해주시는 선생님, 친구들, 가족들 생각하면서 저희 결승 지점만 지나면 이제 행복이 온다라고 생각하고 뛰어요.
네, 운동을 하다 보면은 또 힘든 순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. 그 힘든 순간들을 이겨낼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 뭘까요?
전 주변에 지인들이 이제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, 어, 그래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아까 보니까 또 전남 최고의 코치님 그리고 같은 동료 선수들이 좋은 말을 많이 해주더라고요.
네.
전남 최고에서 있으면서 아, 이런 점이 좋다 한번 한마디 해볼까요?
일단 팀워크랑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운동하기에 네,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우승 인터뷰하게 되면은 평소에 꼭 하고 싶었던 말 있을 것 같아요. 한마디 해주시죠.
응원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기록, 좋은 성적 내겠습니다.
네, 송수하 선수 바람처럼 저희도 앞으로 더 우승 인터뷰로 많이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송수하 선수 만나봤습니다.